자, 지금 SNS를 뜨겁게, 아니 뜨거운 게 뭐야? 거의 활활 타오르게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사실 자기들끼리만 활활 타는 건지 저 같은 사람들은 잘 몰랐던 이야기가 있었죠. 바로 설거지론인데요. 이것 때문에 아주 심각하게 난리가 벌어지고 있는데 가만 보니까 죽도록 노력해서 사회적 지위를 얻은 못생긴 남자가 조건 맞춰서 여자랑 이제 결혼을 했을 때 상대방의 결혼 후 태도 때문에 상처받고 괴롭게 된다는 이야기 같은데 이게 지금 하도 난리가 나다 보니까 뭔 SNS를 켜기만 하면 다 이야기 중이에요. 그래서 저도 제 결혼 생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30대 기혼남 입장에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설거지론에 대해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커뮤니티를 돌아다녀 보니까 이 설거지론이란 말은 연애 경험이 없거나 적은 사람, 그러니까 모쏠아다! 아니 맞습니다. 맞고요. 이런 모쏠아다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 젊은 시절에 성적으로 문란하게 놀았던 상대방과 결혼해서 같이 사는 것을 마치 음식은 남이 먹고 자기는 그냥 더러워진 그릇을 설거지만 한다는 것에 비유해서 이런 결혼을 한 모쏠아다들을 놀리는 말, 그 말이 바로 설거지론이라는 거죠. 처음 시작은 이렇게 뭔가 좀 순결하지 않은 대상하고 결혼해야 하는 모쏠아다들이 안타깝다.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 등급이 바뀌면 여자친구 얼굴이 바뀐다 그러지만 네 여자친구는 이미 다른 사람하고 검열삭제, 검열삭제, 뭐 여튼 그런 의미처럼 출발한 것 같습니다만 처음 이런 의미로 나왔을 때는 이미 부정적인 생각으로 열등감으로 쌓여져 있는 사람들이 제대로 야스도 못하고 연애도 못할 거면서 친목질만 하다가 좀 발전적인 남녀관계가 아니라 인터넷에 도태된 썰만 보다가 점점 피해의식이 커지다가 이렇게 된 거 아니겠느냐. 열공에서 뒤늦게 꼽힌 이공계 성실남이 사실은 연애시장에서는 30 후반까지 임자 못 만나는 찐따인데 결혼의 듀오 같은 데 소개받아서 결혼한 걸 보면 실제로 진짜 인간적인 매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. 자기 관리를 하고 개발을 하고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면 애초에 이상한 사람하고 만날 일이 없지 않겠느냐. 결혼은 두 사람이 도장 찍는 건데 서로 만나서 안목이 어떤지 잘 맞는지 봐야 한 거 아니냐. 이런 반대 의견도 나왔었죠. 이런 식으로 조금씩 다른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면서 서로 옥신각신하면서 싸우는 중에 전체적으로 의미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제일 최근에 이야기가 나오는 의미는 이렇습니다. 지금 배우자로 있는 사람이 모쏠아다 찐따인 남자랑 결혼하기 전에 순결하지 않게 행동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혼 전에는 자유롭게 사랑할 사람과 사랑하고 연애하고 그랬는데 결혼은 조건을 챙기기 위해서 능력, 소득은 있지만 외모나 다른 건 좀 떨어지는 사람하고 사랑하지도 않는데 결혼했다는 걸로요. 뭐 여기에 처녀니 비처녀니 논란이 옵션으로 끼고 말고 하는 걸로 보입니다. 여기서 파생된 게 부부관계가 없어졌다라든지 여자는 마음대로 소비하는데 남자만 용돈 주고 목줄 진 것처럼 호구를 잡는다는 건지 애를 그냥 낳아준다고 표현하든지 남편으로서 대접을 안 해주고 돈 벌어오는 ATM 취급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죠. 그냥 이렇게만 쭉 보면 아니 대체 결혼을 해야 하는 건 맞는 건지, 대다수의 평범한 남자들은 그래도 공부해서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게 대체 무슨 날벼락인지 장밋빛으로 설계된 미래가 와장창 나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. 이걸 또 우리나라 상황의 변화로 해석해준 의사 양반의 글이 하나 있는데요. 옛부터 여성이 원래 사회적 위기에서 아랫자리에 들어가는 대신에 남자가 부양 의무를 지는 구조였고 전통적으로는 그게 가부장제라는 이름으로 공평한 내용이었었죠. 지금 공평하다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 그랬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게 그 재앙의 부동산 삽질 덕에 남자가 집 같은 울타리를 확보하는 전통이 확 부담이 세지게 되었으나 여성이 가사를 전담하던 구조, 정조를 중시하던 구조는 사회가 발전하면서 가사 분담이 당연시되고 야스에 대한 것도 남자는 다 하는데 여자라고 꼭 그런 식으로 정조가 있어야 하는가? 그거는 지금 시대에 안 맞는 이야기라고 완화가 되었죠. 그래서 남자들이 보기엔 가부장적인 권위랑 정조 의무 뭐 이런 건 고리타분한 생각이 되어서 사라져가고 있는데 부양 의무는 여전하게 된 거고, 그런 불만을 설거지라는 표현으로 히트를 쳐버린 게 설거지론이 아니겠느냐는 겁니다. 여기서 그래도 그런 부양 의무라도 짊어지게 하는 힘이 되어주는 게 바로 부부간의 사랑이었는데 이게 깨지면서 여자가 남자를 사랑하지 않고 조건으로 만나서 어느 정도 양보하고 희생하는 거 없이 남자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희생을 요구하는 실패한 결혼이 부각되면서 대체 그럼 왜 남자가 부양 의무를 져야 하는가? 요 의문점에서 불붙어가지고 퍼져나간 게 설거지론이다. 뭐 이런 소리죠. 그렇게 설거지 당한 남자를 퐁퐁남이라고 부르고요. 그런데 여기까지 쭉 설거지론에 대해서 봐왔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많이 공감이 되지는 않는데요. 물론 그렇다고 설거지론이 다 틀린 글려먹은 이론이라고 보는 건 아니고 case by case, 케바케에 대해서 이런 설거지 당하는 사람도 있다 정도지 모든 결혼이 다 설거지라든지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. 그게 맞는 것 같고요. 기혼자로서 보자면 저는 뭐 용돈을 타서 쓰는 사람도 아니고 부부관계도 괜찮고 애들하고도 잘 지내고 잘 놀러 다니고 그야말로 그냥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고 있죠. 물론 용돈을 타서 쓴다고 하더라도 어떤 큰 목적을 위해서 공동의 지출을 좀 줄여야 해서 어쩔 수 없이 생활비를 타이트하게 짜는 게 서로 합의된 가정도 있을 수가 있고, 반대로 배우자는 흥청망청 다 쓰는데 남편은 호구 잡히고 돈 쓰는 게 꼴 받는다고 용돈 상한선 걸리는 사람도 있죠. 뭐 야스도 하나 제대로 못하는 야스리스 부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결혼 10년차 15년 차인데도 진한 가정도 있을 테니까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설거지론은 진짜 실패한 결혼, 원래는 이혼을 해야 하는 게 정상이지만 어떤 타이밍을 놓쳐서 혹은 뭐 애들만 보고 뭐 꾸역꾸역 사는 결혼, 사랑이 없는 껍데기만 남은 가정에는 정말 맞는 말인데 틀린 말이 아닌데, 그렇다고 모든 결혼이 설거지는 아니며 지금 설거지론이 막 퍼져나가는 건 나도 저런 실패한 결혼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아싸 남자들의 불안감, 그리고 실패한 결혼한 사람들이 애써 멘탈 관리하고 아이 보면서 버티고 있었는데 결국 그 마지노선이 박살나버리면서 오는 분노, 허탈감, 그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모든 결혼이 실패하는 건 아니고요. 정상적인 가정을 꾸려나간 사람들도 많다는 거. 근데 요새 워낙 SNS 같은 게 발달하다 보니까 실패한 결혼의 케이스가 자꾸 부각되어서 그러는 게 아닌가 해요. 아니 정상적인 결혼의 케이스가 SNS에서 붐이 날 이유도 없잖아요. 안 그래? 여튼 이거 덕분에 또 더더욱 초식남, 절식남, 뭐 설거지 탈출남이라면서 더더욱 결혼 비율은 곤두박질 칠 것 같고요. 출산율은 뭐 나락으로 떨어지겠죠. 물론 사랑 없이 애 낳는 것도 진짜 비극이겠지만요.
이 설거지론 덕에 정말 가족이 붕괴하는 일이 생길지 아니면 일본처럼 페미니즘이 몰락하고 가까스로 다시 가정이 정상화될지 여러모로 걱정되고 참 궁금하네요.
자, 그래서 정리하자면 설거지론, 결혼하신 분들에게는 결혼 실패에 해당되는 말일 거고요. 결혼을 아직 하지 않은 미혼이신 분들에게는 내가 혹시 결혼하게 되었을 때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보여주는 게 아니겠냐는 겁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